사사기 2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1절 여호와의 천사가 길갈에서 보김으로 올라가 말했습니다. 내가 너희를 이집트에서 데려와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약속했던 땅으로 인도했다. 내가 말했다. 난 너희와 맺은 내 언약을 결코 어기지 않을 것이다. 길갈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을 이끌고 처음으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으로 간 곳이었죠. 보김은 통곡하는 사람들 이런 뜻이 있는 지명입니다. 보김은 사사시대 이스라엘의 상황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길갈에서 보김으로 올라간 것은 심판의 말을 하기 전에 사건이 일어난 경로를 따라서 가면서 그들이 어떤 종류의 순종을 보였는가를 보면서 올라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세 개의 동사로 이루어졌는데요. 데려와, 인도했다, 어기지 않을 것이다. 세 동사 모두 능동사역형이고 주어가 1인칭으로 사용한 것으로 봐서 이 여호와의 천사를 제2위 성자 하나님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내 언약이라고 하신 것은 언약은 쌍방적인 것이지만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은 일방적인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언약의 주체와 집행자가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맺으신 언약은 절대 파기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2절 그러니 너희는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 언약을 맺지 말고 그들의 제단을 부숴야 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내 말에 순종하지 않았다. 너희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정의로우셔서 악을 관용하거나 악과 동거하거나 악을 축복하실 수 없습니다. 한편으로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신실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그냥 내버려 두실 수가 없죠. 이것이 하나님의 딜레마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라고 탄식하시는 것입니다. 이 탄식으로 인해서 마침내 십자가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오직 십자가를 통해서만 죄를 처벌하고 하나님의 백성도 용서하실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3절 그러므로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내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요 그들의 신은 너희에게 덫이 될 것이다. 가나안 거민의 죄가 가득 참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심판하고자 하셨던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으로 인해 가나안 땅에 그대로 남겨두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쫓아내지 않을 것이란 말은 추방하다라는 동사가 까라쉬인데요. 까라쉬의 강의형이라고 합니다. 히브리어에서 강의형은 말하는 사람의 강한 결의를 나타내기 위해서 가운데 자음을 격하게 발음하는 것으로 표현합니다. 여기서도 하나님의 거친 호흡이 귀에 들릴 듯 발음이 강하게 나게 하고 있습니다.
한 사회에 악이 존재하게 되면 그곳에 있는 구성원은 악의 피해자가 되지요. 그처럼 악이 가득한 사람들을 쫓아내지 않겠다고 하신 말씀은 이제 그들과 같이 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민족들의 악으로 인해서 결국 심한 고통을 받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옆구리의 가시는 원어로는 옆구리 이것만 있지 가시라는 의미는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 여러 곳에서 옆구리에 찌르는 것, 옆구리에 채찍 이런 표현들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옆구리라는 말만 들어도 가나안 사람들이 자신들에게 해로운 존재가 된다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었습니다. 덫이 된다는 것은 미끼에 눈이 어두워서 달려들다가 덫에 걸리고 말듯이 가나안인들이 섬기는 신이 이스라엘에게 덫이 되어서 옴싹달싹 못하게 붙들어 망하게 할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역사적으로 증명이 되었죠. 우상숭배를 비롯해서 끊이지 않고 범죄했던 그들은 실제로 가나안 땅에서 쫓겨나서 앗수르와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4절 5절 여호와의 천사가 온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 말을 하자 백성들이 큰 소리로 울었습니다. 그들은 그곳의 이름을 보김이라고 하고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천사의 말을 듣고 소리 높여 울고 그 장소를 잊지 않기 위해서 통곡하는 사람들이라는 이름까지 짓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한 이후에 그들의 행동은 내일 본문인 11절로 이어집니다. 6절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해산시키자 이스라엘 자손들은 각각 자기에게 분배된 땅을 차지하기 위해 갔습니다. 천사의 책망과 백성의 통곡 이후에 갑자기 과거 여호수아 시대에 있었던 일을 언급하고 있죠. 이것은 여호수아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이 전민족적으로 행해진 가나안 정복에서 성공했던 것과 이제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각 지파별로 진행된 정복과 정착 전쟁에서 실패한 것을 대조시키는 것입니다. 현재 이스라엘의 영적 부패가 그들이 당하고 있는 혼란의 근본 원인이라는 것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7절 백성들은 여호수아가 살아있는 동안 그리고 여호수아 이후까지 살았던 장로들이 살아있는 동안 여호와를 섬겼습니다. 장로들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신 모든 위대한 일들을 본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런 내용을 여기 배치한 것은 사사기의 시대적인 배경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가나안 정복의 진행 과정은 세 세대로 나뉘어집니다. 1세대인 여호수아 당대 사람들은 출애굽을 직접 체험했고 2세대는 장로들의 세대였습니다. 이처럼 직접 체험한 1세대와 간접 체험한 2세대까지는 괜찮았는데 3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는 전혀 새로운 세대라고 했습니다.
그 새로운 세대가 일어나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보다는 그곳 원주민들과 같이 살고자 했던 그런 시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세대가 11절부터 이어지는 사사기의 시대적인 배경을 이룹니다. 장로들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모든 위대한 일들을 본 사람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봄으로써 형성된 체험적인 신앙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었죠. 2세대에서 3세대로 가면서 역사교육과 신앙교육이 전수되지 못했습니다. 선대들에 비교해서 축복을 당연히 여기고 하나님에 대해서 듣기는 했지만 그 하나님이 없어도 살 수 있기에 하나님을 절실하게 찾지 않았습니다. 입으로만 믿었고 실제로 의지하지는 않았고 다른 신들도 겸해서 믿었습니다. 부르심과 정체성은 점점 약해져 갔습니다. 8절 그리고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110세의 나이로 죽었습니다. 여호와의 종이란 말은 구약 성경에서 총 19번 사용됐는데 그중 17번이 모세를 칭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나머지 2번이 여호수아를 가리킬 때 사용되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성경에 등장할 때 모세의 시종 이렇게 소개되었죠. 그런데 그의 삶을 마감한 후에는 여호와의 종이라는 존귀한 호칭이 더해졌습니다. 그들은 오직 주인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삶을 희생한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었죠. 이런 시대가 이제 마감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주인이 되어서 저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시대가 시작되고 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10절 그 세대가 모두 조상 곁으로 돌아갔고 그들을 뒤이어 여호와를 모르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신 일도 전혀 모르는 다른 세대가 자라났습니다. 조상 곁으로 돌아갔다를 직역하면 그들은 자신의 아버지들에게 모였다 이 말입니다. 죽음을 나타내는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음 이후에 이미 죽은 조상들과 다시 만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세대란 질적인 차이가 없는 또 다른 이런 뜻이 아닙니다. 질적인 차이를 나타내는 완전히 다른 이런 뜻입니다. 즉 새롭게 일어난 세대는 전 세대와 시간적으로만 차이가 있을 뿐 아니라 본질적인 부분에서도 차이를 나타내는 세대라는 뜻입니다. 그들은 부모의 지식적인 가르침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머리로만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과는 상관없는 과거의 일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과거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들은 날마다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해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신앙이 실제로 삶에서 구현되는 것을 보아야만 했습니다.
다른 세대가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도 알지 못했다는 것은 그들이 그 역사적 사실을 몰랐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그들에게 더 이상 소중한 그런 중심이 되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해서 약속의 땅으로 데리고 들어오셨다는 복음을 잊은 것입니다. 잊은 결과 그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바알이라고 하는 작은 주들을 섬겼습니다. 앞세대의 헌신이 후대에는 안일함과 타협으로 대체되었습니다. 무늬만 신자, 명목상 크리스천이 되는 것이죠. 추상적인 복음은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경험적인 복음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매일의 삶에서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 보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개인적인 간증은 능력이 있습니다. 젊은이들이 신앙에 흔들리는 것은 하나님을 관계적으로, 인격적으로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자녀 세대의 신앙의 실패는 우리 세대의 실패입니다. 오늘 내가 어떤 하나님을 보여줄 것인지 묵상하는 시간이 있기를 원합니다.